이번 영상은 재활의 기본이면서 엉덩이 활성화에 정말 좋은 브릿지 운동 같이 따라해 볼게요. 먼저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편안하게 구부려줍니다. 양팔은 몸 옆에 두고 바닥을 가볍게 짚어 상체를 지탱해주세요. 발은 골반 너비로 두고 발 위치는 엉덩이에 가까울수록 엉덩이 자극을 더 잘 줍니다. 이제 엉덩이를 들어 올릴 건데 배에 살짝 힘을 줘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허리를 드는 동작이 아니라 엉덩이를 조이면서 고관절을 위로 들어올리는 느낌으로 움직여줍니다. 올라갈 때는 정수리, 갈비뼈, 골반이 한 줄로 맞춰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. 무릎을 아래로 멀리 보내는 느낌을 주면 엉덩이가 더 잘 활성화될 거예요. 내려올 때는 천천히 근육의 긴장감을 계속 유지해보세요. 엉덩이를 들어올 때는 숨을 후 뱉고 내려올 때는 숨을 들이마셔줍니다. 이 브릿지 운동은 엉덩이 활성화, 허리 안정성, 고관절 기능 회복에 정말 좋은 기초 운동입니다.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천천히 정확하게 따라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공유 많이 부탁드려요.